그 다음날 또 이렇게 약간 안 됐다가 굉장히 복합적이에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저희 엄마도 전화만 하면 밥 차려 먹으라는 얘기를 항상 해요. 밥을, 그게 어머님이 어릴 때 중고등학교 때 항상 밥을 차려줬던 습관을 이 몸에 배어 있는데 이걸 이제 못 해드리니까 전화할 때마다 밥을 잘 챙겨 먹으라라는 얘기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문득
네.
걱정이 늘.
네.
들어요. 엄마들은 항상 걱정만 해요.
어.
예전에 그 어떤 남자분이 책을 읽고 갑자기 엄마에게 잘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laughs> 전화를 했대요, 어머니한테. 그랬더니 엄마 사랑해. 그랬더니 너 어디 아프냐 <laughs> 그랬다고. <laughs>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제가 가슴 뭐 좀 안 좋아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그때 제 옆에서 이제 간호 병간을 했던 분이 집사람이잖아요.
네. 네.
근데 병간을 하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집사람도 엄마구나. 저희 아버님을 지금 어머님이 병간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병간을 하는구나. 그래서 우리 집사람은 역시 엄마다.
경규 아가.
아, 네.
그러니까
엄마 오늘 좀 늦을 것 같아요. <laughs> 엄마 미안해요. 저 신 작가님 만나 감동받아가지고 뭐 좀 생각 좀 하고 들어갈게요, 엄마.
네. 어머니 저
<laughs>
네, 뭐 어떤 네, 네.
결혼을 좀 늦게 하셨잖아요.
네. 글쎄, 저는 정년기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아,
네.
아니, 근데 결혼하면서도 6개월 전까지는 잘 몰랐어요. 제가 결혼할 줄. 잘 몰랐고. <laughs> 네.
아, 6개월 전까지는 잘 모르셨고.
그런데 이제 글을 쓰러 이렇게 혼자 많이 다녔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아무것도 불편하지 않았는데 30대가 지나고 하니까 자꾸 사람들이 쳐다보는 <laughs> 거예요. 혼자 글 쓰러 오고 하면은. 외딴방 쓸 때는 정말 매일 내가 방 안에 있으면 이렇게 노크를 해요.
어허.
그리고 이렇게 괜히 할 일도 없으면서 <laughs> 괜히 물그릇 같은 거 괜히 갖다 놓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왜 그러는가, 왜 이렇게 자꾸 그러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불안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네.
혹시라도.
혼자 여행을 왔으니까,
그러니까
네.
그리고 방에서 나오지도 않으니까,
아무래도 아직
사연이 있나.
네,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예, 불안하죠.
<laughs>
제주도의 풍광 좋은 데 와서 문 닫아놓고 그리고 안에 뭐 들어보면 자꾸 타닥타닥 이상한 소리 들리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먼저 내려갔어요. <laughs> 거기 로비에 내려가서 신문 다 보고 뭐 커피도 마시고. 그러니까 나 이렇게 괜찮으니까 방해하지 말라 그런 인사죠. 그리고 네, 그리고 굉장히 불편하구나 혼자 다닌다는 게 그런 생각이.
방문 두드리지 마라.
사람은 혼자보다는 둘이 있는 게 좋아 보이고 <laughs> 조금 더 지나니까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또 셋이 있는 게 또 좋아 보이고 뭐 그랬어요.
네네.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죠. <laughs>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러브스토리 끝난 겁니다. <laughs>
어떤 부분이 좋으셨어요?
아니 사실 그냥 <laughs> 냄새가 좋았어요.
네.
<laughs> 네. 네.
시인이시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소설가이시고 시인이시니까 집에서도 남편께서 시 쓰고 계시고 신 작가님은 또 소설을 쓰고 계시고 이렇게 결혼 생활이 굉장히 격조 있는. 엄마 오늘 좀 늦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오래전부터 그 모든 책의 그 인쇄비 1%를 기부를 계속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까지 하고 있지요.
네.
아니 근데 참 아우 어떡하나.
왜요?
선배님도 많이 하시잖아요.
아이고, 저는 뭐.
재단도 많이.
아이고, 무슨.
그 라면 그걸로 해서, 예, 그 재단.
아, 예, 예.
책, 책, 책.
네? 네? 그거 진짜 장학재단 하셔서 장학금도 계속 주시고, 그다음에 자선행사 이런 것도 가셔서 사회, 며칠 전에도
인쇄도 다 기부하시고. 네.
네.
자선행사 가셔서 그 재능기부 사회 봐주시고, 그걸로 다 또 하시고.
그러실 줄 알았어요. 어쩐지.
3분의 2는 선행입니다. 제 인생에.
네, 그래서.
네.